더운 여름엔 뭐다? 시원한 영화 한 편이 최고. 짜릿한 액션과 소름 돋는 스릴러로 무더위를 날려볼까요? 지금부터 여름에 보면 더 좋은 액션 and 공포 스릴러 영화 BEST 6 시작합니다. 액션으로 여름을 날리자. 첫 번째, 탑건 매버릭. 파일럿 액션의 끝판왕. 이건 그냥 무조건 봐야 해요. 실제 전투기 촬영으로 전해지는 짜릿한 속도감과 압도적인 몰입감. 비행 장면 한번 보면 심장이 두근두근, 진짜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 여름밤 볼륨 크게 켜고 보면 시원함 그 자체. 두 번째, 쥬라기 월드 시리즈. 공룡과 함께하는 여름 탈출극. 썸, 정글, 실험실, 그리고 맹수 같은 공룡들까지. 짜릿한 액션과 스릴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. 스케일 큰 블록버스터가 그리운 날, 강력 추천. 세 번째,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. 모험의 아이콘 인디아나 존스의 귀환. 사막, 정글, 고대 유적, 숨 쉴 틈 없는 액션이 가득해요. 고전의 향수를 느끼면서도 최신 기술로 더 화려해진 액션. 한여름 모험 영화가 땡긴다면 이거야. 공포 스릴러로 여름을 얼려버리자. 네 번째, 겟아웃. 처음엔 잔잔해 보이지만 점점 이상해지는 분위기. 이 영화는 공포 그 이상의 불편함을 줘요. 심리적인 압박, 숨막히는 전개. 보는 내내 마음이 서늘해지는 경험 해보실래요? 다섯 번째, 콰이어트 플레이스 시리즈. 소리내면 죽는다. 단 한마디 소리도 허용되지 않는 세계. 이 설정 하나로 극강의 긴장감을 만들어낸 명작이에요. 집중해서 보면 손에 땀 쥐고 숨 참고 끝나고 나서야 숨 쉴 수 있어요. 한밤중에 불 끄고 보면 진짜 스릴 최고. 여섯 번째, 곡성. 한국 공포 영화 중 이 작품을 빼놓을 수 없죠. 시골 마을에서 벌어지는 알 수 없는 죽음과 혼란. 무당, 귀신, 악마, 그 어떤 영화보다 묘하고 무서운 분위기. 해석이 분분한 결말까지 여운이 오래가는 공포 걸작입니다. 짜릿한 액션부터 소름 돋는 스릴러까지 이 여섯 편으로 이번 여름 절대 심심할 틈 없을 거예요. 당신의 인생 액션 영화, 공포 영화는 뭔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